안녕하세요.
아, 오랜만이에요, 꽃핀님.
아구님, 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오, 되게 오랜만이야. 이
얼마나 안 하셨죠, 혹시?
모르겠어요.
<laughs> 그렇구나.
얼마나 안 했을까요?
그러면 일단은 컴퓨터랑 붙여드릴 테니까 아무거나 골라보세요.
야, 아무거나 랜덤. 오케이, go go.
랜덤? 갈게요, 일단. 한번 봅시다.
맨 다른 애들이 안 지워져요.
지워지는 거 하나 더 있지 않아요?
아, 이건가?
네, 그걸 겁니다.
얘랑 똑같이 생겼어.
설마. 어, 좋아.
<laughs>
아, 똑같이 생겼다길래 command 짓는 줄 알았네. 아, 이거 유아이부터 설명드려야겠는데? 지금 십팔, 삼십사로 돼 있는 거 혹시 보이세요? 저게 이제 인구수인데 뒤에 삼십사가 네.
얘네들 쳐들어왔어요.
<laughs> 아, 인구수가 줄었죠? 꽃핀님 중요한 거예요. 인구수가 줄고 있죠, 막. 저게 지금 털리고 있다는 뜻입니다.
<laughs> 이게 털리고 있다는 뜻이군요.
예, 지금 인구수가 줄고 있어요.
아!
아, 좋아요. 훌륭하십니다. 일단은.
왜 아구님의 가르침을 받았는데도 이기지 못했죠?
넘나 해맑게 쳐들어왔어요.
아, 지금은 검사 단계예요.
물표 털리고 있었냐.
이거 아구님의 실력이 의심됩니다. 저랑 일 대일 해요.
허허.
<laughs>
혼내주고 출발해야겠구만. 갈게요. 왜 그런 걸까요? 에렌디라님도 저한테 그랬거든요. 해야겠다고? 일단 해보죠.
오, 좋아. 여기서 이기면 진짜 레전드네.
<laughs>
<laughs> 어, 뭐야! 구경 왔어! 죽여, 빨리! 쫓아가, 얘들아! <laughs> 잠깐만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아니, 아니, 내 목숨을 아이오해! <laughs> 아니, 아니, 아직 진 거 아니에요. 아직 진 거 아니에요.
돈 있어요?
아, 있습니다! <laughs>
어, 돈이 있네?
이거, 이걸 예상하지 못했겠지, 이거는.
삼백구십구였어야 되는데. 한 대만 쳐봐요.
<laughs>
한 대 치면 제가 지는 걸로 할게요. 한 대 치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아, 아,
얘만 한 대 치면 돼요, 진짜.
죽여! 아!
어, 맞았어! 아! 맞았어! 아!
어! 맞았어요?
아! 지지입니다. 제가 졌어요.
아,
아, 졌다!
아, 이겼다! 이렇게 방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?
아, 프로게이머 가능하시겠어요.
<laughs>
자, 에이아이 오천, 에이아이 이백 들어와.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꽃핀님 하시는 거 보니까 일꾼을 너무 적게 뽑아요.
아,
얘네가 많아야 돼요, 얘네가. 그 dragoon 님 거예요, 님 거.
드라군은 심심할 때, 어, 내 거다!
그거 갖고, 예, 그거 갖고 노세요.
네.
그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. 놀다가 와야 됩니다. <laughs> 애들 보내는 부모님 마음이 이런 기분일까?
네.
집에 잘 돌아오렴 얘들아. 쟤네 마린 애들 때려요.
어, 여기.
애들, 애기들 때려요, 애기들.
어, 여기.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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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이상한 탱, 이상한, 어, 어, 그렇지. 이상한 탱크 따라가지 말고.
에.
집에 돌아와. 본진 보시면은 게이트웨이 있잖아요.
네.
이게 미네랄 먹는 장소 하나당 네 개 짓는다고 생각해줘.
응.
네 개.
네. 여기가 앞마당.
여기 하나 먹고 여기 하나 먹고 있죠 지금. 이렇게 두 개를 먹으면 게이트웨이를 몇 개를 지어야 할까요?
여덟 개?
아, 맞습니다. 여덟 개를 지으세요. 그리고 이제 공격 가는 방법 알려줄게요. 지금 꽤 많잖아요.
아하.
그냥 드래그 한 다음에 A 버튼 누르고 저기 미니맵 쪽에다가 A 버튼 눌러봐요.
네.
다 보내요.
네.
그리고 드래그하고 A, 드래그하고 A 해서 다 보내요 그냥. 지금 보시면은 싸우다가 애들이 다 죽었죠.
네. 네.
근데 이렇게 게이트웨이가 많이 지어져 있으면은 또 나와요.
오.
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죠?
네.
아, 좋습니다. 지금 강의 끝났어요. 이대로만 한번 컴퓨터랑 다시 해볼게요.
오케이.
아, 근데 이제 내가 설명 안 해줘도 잘하시네. 아, 이것만으로도 성장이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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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웨이브, 웨이브 온다. 이제 저번처럼 만만하지 않다고.
아, 이거 좀 아쉬운데?
만만하지 않을 뻔했네?
아, 진짜 아쉽다. 이건 다 잡았는데. 아, 근데 막았네?
어.
막았는데요? 자, 이와, 예, 이 와중에도 해줘야 될 게 있어요.
왔어요. 이 와중에.
하실 건 하셔야죠. 하실 건 해야 돼요. 똑같이.
할 거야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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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걸 여기다가
어, 좋아요. 좋아요.
하고.
빠르다.
오케이.
빠르다, 빨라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하나가.
와, 진짜 환상적이야.
어!
환상적이에요. 뭐야, 이거 넥서스 지었어요. <laughs> 왜 넥서스 지었죠? 이런 위장술을 쓰다니?
응?
저 넥서스, 넥서스.
어! 넥서스 지었어.
와, 대박.
<laughs> 꼈어요.
어디요?
꼈어.
그거는 있잖아요.
네.
당연한 것이다. 이렇게 받아들여 주세요.
당연, 당연한 것이다. 오케이.
네, 당연한 것이다.
왜 이거 못 없애는데? 그러면 얘네 죽어요?
아니, 걔는 포토캐논이라고 생각하세요.
가자, 얘들아.
아, 좋아요. 다 보내요, 그냥.
가보네.
와, 잘한다. 근데 이거는 이겼거든요?
어, 어떻게 알아요?
저흰 보면 알죠? 시청자분들도 다 알아요. 할 거 합시다. 이백! 이백 들어와!
그래요, 아구님 쪽 시청자분이시면은 좀 뭔가 지식이 그래도.
제가 다 보고 뽑은 사람이에요. 그니까 진짜 진텐으로 못해요, 이분은.
<laughs>
저분은 자부심을 가져도 돼요. 못한다는 걸. 야!
에이아이인 줄 알았는데 에이아이가 아니신데요?
야, 방풀 꺼!
<laughs>
이 녀석 방풀하고 있어. 그 돈이 남으면 안 돼요, 이 게임은.
아, 오케이.
항상 기억해 주시고. 학생이 말을 안 듣는데 나름대로 좋은 한 수를 두기 시작했어. <laughs> 아니, 학생이 고장났는데 스스로 괜찮은 걸 하고 있어.
좋아. <laughs> 오케이. 해줄 것만.
아, 그거 너무 많이 지어요. 그거보다 급한 게 지금 있는데? 엄청 급한데?
이거보다, 이거보다 급한 거. 오케이.
짜잔. 아니지, 넥 아르타니스 각성.
각성, 각성이, 음, 아닌가?
왜, 왜, 이거, 왜 지었죠, 이거?
어? 아? <laughs> 아니, 자꾸 생김새가 비슷해서 헷갈려요.
<laughs> 어, 이백훈!
어, 이백 원 안 돼!
<laughs>
막는다.
막았다! 어, 좋아요.
よし。
아, 왜 이백 분 생각보다 약한 느낌은 아닌걸?
본인이 약하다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やれやれ。
아니, 교전 중
그럴 때 그냥 들어가는 게 나아요.
들어가.
어, 뒤에 논다!
아, 뒤에 논다.
아, 이거 이긴 건데. <laughs> 이번만 진짜 아쉬워요.
생각보다 이백 쿤이 강했어요.
재도전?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
재도전?
오, 이백훈이 다른 걸 도전해버렸는데? 이백훈이 지금 갑자기 파워를 올리기 시작했나? <laughs> 오버클럭 했는데 오버클럭.
아니, 이백 쿤 오버클럭?
<laughs> 딥 러닝 했어요. <laughs> 지금 꽃핀님 이기고 강해졌습니다.
<laughs> 이제 보내도 돼요?
아, 그럼요. 드래그 A만 잘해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probe도 보낸 것 같긴 하지만 좋아.
괜찮아요. 그냥 가라 그래요. <laughs> 빨리빨리 보내고 또 다시 뽑고. 그렇지. 바로 뽑았어.
Oh, yes.
좋아요.
오.
오, 설마. 어, 이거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?
이거를
아니, 이럴 수가. 아니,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신의 한 수를. 약간 에렌디라님은 시키는 대로 잘하는 느낌이라면 꽃핀님은 시키지도 않은 거를 잘해.
아니.
그러니까
<laughs> 말이야, 이상한데요?
아니요, 잘한다고요. 능동적인 판단이 정말 훌륭해요.
어.
진짜 칭찬이에요.
와! 칭찬이다.
이백훈 그의 전성기가 무너졌어. 진짜 훌륭한데 이번 판은? 굉장히 빠르게 하셨고 양도 잘 뽑았고 멀티도 잘 먹었고.
지지다.
와! 진짜 잘했어요. 진짜.
아!
진짜 잘했어요. 훌륭합니다. 일 단계였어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
자, 사백훈입니다.
사백 쿤?
아, 근데 방금처럼 하면 가능성 있어요.
어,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?
네, 가능성 있어요, 진짜.
이 단계 작동 시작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자, 이 단계입니다. 어, 왔다.
어, 왔다.
저럴 땐 그죠? 그냥 가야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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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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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얘들아, 뭐헨, 뭐헨, 뭐헨.
어, 이거는 아, 이거는 진짜 아, 안 돼! 잘했는데. 와, 같이 싸웠으면 개발랐는데. 세상에 이런 일이. 아, 정말 아깝다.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알아요? 그냥 이기는 병력 숫자였거든요, 꽃핀님이.
네.
따로따로 잘렸어요, 방금 전에.
아.
그것만 안 잘렸으면은 이번 판 이겼어요.
지지치고. 한 번 더 해요!
생산은 되는데 컨트롤이 안.
흑흑, 일꾼 많은 거 봐. 스승은 웁니다. <laughs>
<laughs> 준비. 자, 하나, 둘, 셋.
달린다.
제발, 제발. 아니, 제발.
더 달려요, 더 달려.
<laughs> 더 달려.
더 달려요. 아직 남았어요. 안 돼!
달려, 달려, 달려.
안 돼!
얘들아, 달려. 안 돼. <laughs> 잠깐만.
너무 늦게 달렸어. 그래도, 그래도 기대해봅니다.
안 돼. 안 돼.
아, 이거 뚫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.
안 돼.
아니에요. 일단은 뽑았잖아요. 일단은 또 기다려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거 잡아먹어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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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 거 온 거 온 거. 두 마리 두 마리.
어, 두 마리가 아닌 것 같아요.
예, 괜찮아. 싸워요, 싸워요. 아, 진짜 저게 끝인데. 아, 왜 이렇게 아쉽지?
안 돼.
아, 저 여섯 마리가 끝인데 진짜. 흐흐, 사백쿤. 아, 꽃핀 선수 아쉬워서 지지를 못 치고 있습니다.
안 돼.
아, 지지.
지지.
<laughs> 아, 아쉽다. 보세요. 자원 보이세요? 끝났을 때? 개 잘했는데 진짜. 재밌었어요. <laughs> 이 찝찝함을 뭐라 표현하기 힘들지만
아, 언니 오늘 감사합니다.
아, 재밌었어요, 꽃핀님. 시청자분들도 어금니 안 갈린 것 같아 다행이다.
아, <laughs> 생각보다 안 갈렸죠, 여러분?
<laughs> 예, 진짜 안 갈렸어요.
<laughs>
사람들이 다 분위기가 어 되게 빨리 배운다 이 얘기밖에 없었어요.
다행이다. 네.
고생하셨고요. 이제 마무리할게요.
네.
아, 꽃핀님 재밌었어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자, 오늘 꽃핀님 가르치기, 에렌디라님 다음 타자로 가르친 그런 스트리머 분이신데요. 에렌디라님이 가장 빨리 배운 줄 알았는데 꽃핀님도 빨리 배우네요. 아무튼 유익한 시간이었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! 아바입니다.